고 김문기 처장은 대장동 사업의 총대를 맨 핵심 인물이기에 의회와 수시로 다퉜던 인물입니다. 아직도 머릿속에 김 처장의 기세등등한 태도가 생생합니다.
자, 이재명의 선거법 일 심 재판 결과를 코앞에 둔 지금 이재명이 진짜 위태롭기는 한가 봅니다. 그간 이재명 관련 건으로 크게 나서지 않았던, 언급을 하지 않았던 개혁신당마저 추석 연휴가 끝나고 나니 이재명 사법리스크 관련 아주 강한 비판들을 쏟아내고 있어요. 이기인, 과거 천아용인이라 불렸던 이준석의 측근 중 하나로서 국힘에서 자리 잡고 있다가 이준석이 개혁신당으로 간 후 같이 탈당을 한 사람이죠. 예전 새누리당 후보로 성남시의회 의원 선거에서 출마해 당선된 적이 있기 때문에 이재명을 바로 옆에서 지켜보며 심지어 이재명 리스크 관련 스스로 목숨을 끊은 김문기 전 처장과도 어느 정도 안면이 있는 사람이라고 합니다. 또한 바른미래당 후보로서 성남시의회 의원 선거 재선에 성공을 하고 그 이후로 국민의힘 후보로서 경기도 의원까지 당선이 됐던 나름 정치바닥에 발을 들인 지 꽤 되는 사람이고 이재명 옆에 항상 붙어 있었던 사람이에요. 아무래도 그러다 보니까 이재명의 리스크가 처음 터졌을 때 성남에프씨 후원금 논란이라던가 대장동 논란이라던가 계속해서 이재명 비판을 쏟아냈던 사람이기도 합니다. 심지어 성남시 의원이었을 시절에도 이재명 당시 성남시장을 강하게 비판했었던 인물이에요. 그리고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지금은 이재명 재판의 증인으로서 재판 참석도 하고 있습니다. 현재는 개혁신당의 수석 최고위원으로서 정치를 계속해 나가고 있는데 아쉽지만 천아용인 중 유일하게 국회의원을 아직까지 해보지는 못했어요. 자, 오늘 아침에 열렸던 개혁신당 최고위 회의에서 이기인 최고위원의 발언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정확하게 이재명을 겨냥하고 이재명은 반드시 벌을 받아야 한다라는 뉘앙스로 압박을 가하는데 고 김문기 처장의 모습, 강단 있는 모습이 아직도 눈에 훤하다라고 하는 거 보니 적어도 이 사람은 이재명이라는 사람의 실체가 어떤지 정확하게 인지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개혁신당마저 이재명을 이렇게 압박하는 걸 보니 때가 되긴 했다라는 생각 저절로 들고 말이죠. 오늘은 개혁신당 이기인 최고위원의 이재명 관련 발언 영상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당은 다르지만 이재명이 절대 악이라는 것은 안다라는 점에서 우리와 비슷한 면이 사실 있어요. 지금부터 이재명을 강하게 비판하며 단죄를 원하는 개혁신당 이기인 최고위원의 발언 같이 보고 가시죠.
운명의 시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제 곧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당대표의 공직선거법 일 심 선고가 내려집니다. 저는 이재명 대표의 공직선거법 재판 열한 번째 공판의 증인입니다. 생전 고 김문기 씨를 알고 지냈고 또 백현동 개발을 담당했던 상임위원회 위원으로서 지금 이재명 당대표가 벌이는 주장이 얼마나 큰 거짓인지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고 김문기 처장은 대장동 사업의 총대를 맨 핵심 인물이기에 의회와 수시로 다퉜던 인물입니다. 아직도 머릿속에 김 처장의 기세등등한 태도가 생생합니다. 김 처장은 도시공사의 중간 간부였지만 시장과 가깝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상급자들이 제어할 수 없는 독보적인 권력자였습니다. 저의 의원 사무실에서 공사의 여느 안건을 시장님께 직접 보고했다는 말을 한 것도 똑똑히 기억이 납니다. 절대 권력을 위임받았던 김 처장을 정치적 유불리에 따라서 기억에서 지워버린다면, 지워버리기엔 너무나도 많은 증거들이 존재합니다. 골프를 쳤지만 알지는 못한다고 번복한 이 대표의 뒤죽박죽 진술이, 그리고 제가 공개했던 다양한 사진과 공문들만 봐도 그렇습니다. 뿐만 아니라 백현동 개발건 또한 성남시의 수많은 공무원, 특히 이재명 시장의 부당한 지시에 불응하다 쓰레기 집하장으로 인사조치된 모 팀장 등 함께 일한 동료들의 증언과 자료들이 이전 정부의 협박으로 인한 개발이 아님을 명확하게 가리키고 있습니다. 수백 수천 장의 공문에서 눈을 씻고 찾아봐도 정부의 압박으로 볼만한 문구는 없습니다. 또한 그 어떤 문서에도 고도 제한이 형성된 고지대에서 네 단계의 용도 변경으로 십오 미터 이상의 옹벽 아파트를 만들어도 된다는 문구 또한 전무합니다. 결국 대장동 범죄를 덮기 위한 선택적 기억상실과 백현동 비리를 은폐하기 위한 누명 씌우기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닌 겁니다. 지연된 정의는 정의가 아니라고 했습니다. 재판부는 냉정하고 정확한 판단을 통해서 고 김문기 처장의 명예를 회복하고 법 앞에 만인이 평등하며 범죄 앞엔 지위 고하가 없다는 사법 사법 질서를 확립시켜 주시기를 기대해 봅니다. 아울러 유죄 결론이 나오면 개딸을 위시한 팬덤과 민주당 강성 의원들은 광포한 정치 훌리건으로 변질되어 판결을 내린 재판장의 신상털이와 함께 마녀사냥을 할 가능성이 농후합니다. 이재명 대표의 수사검사를 탄핵시킨 그간의 행태를 볼 때 충분히 예상 가능한 일입니다. 그럴수록 재판부는 더더욱 여론의 눈치를 보지 말아야 합니다. 정치적 위치와 배경, 판결에 따른 정국의 혼란 등 정치적 후과는 절대 고려되지 않아야 하며 오로지 혐의와 위법의 여부를 판단한 냉정한 결론이 내려져야 할 것입니다. 여론과 마녀사냥식 민주당 정치에 짓눌려 억지 판결을 내린다면 그것은 또 다른 선례를 만드는 일이며 또 다른 혼란을 야기할 것입니다. 걸핏하면 판결을 부정하는 민주당식 정치의 악순환을 지금의 재판부가 단호한 결론으로 끊어내주기를 기대합니다. 이상입니다.